안녕하세요. 당진 땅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신평면 도원리의 세필지 농가주택과 밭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면적은 천육백칠십삼 제곱미터 오백육 평으로 계획관리지역이며 대지와 밭, 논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중간에 국유지인 도로와 구거를 포함하면 육백여 평을 사용한다고 보면 됩니다. 농가주택은 일반 철골 구조로 일 층 사십 평, 이 층 이십 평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방이 일 층 세 개, 이 층 두 개, 화장실은 총 세 개 있습니다. 그리고 밖에 작은 연못과 창고가 있으며 뒤쪽으로는 현재 밭으로 사용 중인 이백여 평의 논도 있습니다. 주말 세컨하우스로 이용하고 있어 손볼 곳이 많지만 잘 꾸미면 멋진 농가주택이 될 좋은 곳입니다. 앞에 멋진 주택과 골프장도 있으며 삽교 함상공원과 서해대교 등도 가까우며 당진 아이씨와 송악 아이씨로 접근성도 좋습니다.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사항은 당진 땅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